정말 진절머리가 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더 이상 다이어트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 뻔하고 식상한 말 같으세요? 이번에야말로 정말 다이어트와 내가 결판을 내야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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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궁금해하실 슬로우어트 사 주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계속 제대로 설명은 안 드리고 뭐 이런 거 해요 저런 거 해요 이렇게만 말씀드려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번에 우리가 또 오우아와 함께한 구독자 이벤트에서 어, 여러분의 다이어트 성공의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다, 우리 슬로우어트와 가장 유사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께 어, 오우아 브라렛을 드리겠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도 겸사겸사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다이어트에 지치지 않으신가요? 저는 이제 정말 지겨워요. 다이어트를 반복하면 할수록 그 예전보다 살이 더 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실제로 다이어트를 계속해서 실패를 하면 할수록 우리의 몸은 점점 더 살이 쪄가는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더 이상 살이 찌지 않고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다이어트는 더 이상 반복을 하면 안 되는데요. 그러면 도대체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면은 성공할 수 있는 걸까요? 도대체 다이어트의 성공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저야말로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다이어트에 심신이 지쳤는데요. 심지어 이번에 제가 출산을 하면서 살이 정말 많이 쪘고 그거를 어렵사리 몇 개월 만에 어찌어찌 조금 뺐는데 자궁경부 수술을 하게 되면서 도로 그 살을 더 다 찌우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또 발생을 했습니다. 정말 제가 얼마나 좌절했을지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저는 그때 정말 진절머리가 나더라고요. 이 살을 빼는 것에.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어. 그런데 일단 너무 비정상적으로 살이 찌니까 건강이 안 좋고요. 체력이 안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스스로 너무 위축되는 느낌이 너무나 싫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도대체 건강하면서도 어, 체중 감량한 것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이상 다이어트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번에야말로 정말 다이어트와 내가 결판을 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이었어. 정말 많은 책을 읽고 정말 많은 자료를 뒤적이다 보니까 아예 접근부터가 틀렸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다이어트의 성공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내가 원하는 몸을 평생 유지하는 것이 다이어트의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내가 평생 유지할 수 있을까요? 평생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그것을 평생 유지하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정말 뻔하고 식상한 말 같으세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다이어트에 실패를 하고 반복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아, 내가 먼저 시작을 해봐야겠다. 제 삶을, 저의 일과를 어, 조금씩 조금씩 좋은 습관들로 바꾸어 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 지 반년 정도가 지났는데요. 제가 반년 동안 이렇게 지내오면서 느낀 게, 아, 내가 좋은 습관을 만들어 넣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운 일은 아니구나. 왜 어렵지 않을까요? 그건 슬로우어트 사 주 프로그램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습관이라는 게 뭐예요? 습관이라는 것은 결국 내가 생각하지 않고도, 그것을 의식하지 않고도 계속해서 해 나갈 수 있는 것이 습관이거든요. 어쩔 수 없이 절대적으로 내가 시간을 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 시간이 걸린다고? 나는 당장 저 옷을, 예쁜 옷을 입고 싶고, 나는 삼 개월 뒤에 바디 프로필 촬영을 해야 되는데 나는 당장 내 눈앞에 결과가 보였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의 앞으로의 기나긴 삶 속에서 일 년, 이 년이 정말 그렇게 긴 시간인가요? 고작 몇 년을 투자해서 앞으로 여러분의 몇십 년의 인생이 건강하고 내가 원하는 몸매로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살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정말로 만족스러운 결과 아닙니까? 슬로우어트 사 주 프로그램은 공든 탑을 쌓듯이 꼼꼼하게, 그리고 무너지지 않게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을 쌓고, 그리고 그 건강한 습관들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몸이 변할 수 있는 중요한 첫 시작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처럼 다이어트의 반복에 지치고 진절머리 나신 분들, 그리고 어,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서 건강한 삶을 살고 싶으신 분들, 그렇게 바꾼 건강한 습관들로 무너지지 않는 체중 감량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이 한 분만 등록해도 최선을 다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할 거니까요. <laughs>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호아와 함께한 우리 구독자 이벤트는요, 제가 따로 INSTAGRAM과 유튜브 게시판에 당첨자분들을 공지할 거니까요. 그거 보시고 슬로우어트 카카오톡 채널 검색하셔서 어, 이름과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어, 빠르게 어, 여러분께 오호아 브라렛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슬로우어트 사 주 프로그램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주변에 필요하신 분들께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